그럼 말 봐봐, 말. 이 말은 가장 잘 뛰어. 여러분이 24방에 동물이 있단 말이야. 그지? 12동물 있잖아. 그 해에 동물 방향에 그 동물을 갖다 놓으면 기운이 두 배로 늘어. 그럼 2월 5일 날이 무슨 해야? 황금 돼지지.
예.
돼지 모형을 한 거를 해 방향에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 해 방향에 여기 술건해 여기야.
예, 예.
북쪽에 가까운 북서쪽에 거기다가 갖다 놓으면 좋아. 이건 말이 왜 나왔냐면 그 당시에 말띠해야.
음.
그래서 말 5마리가 막 활동적으로 하는 거 그게 좋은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유럽 가면 말을 타고 있는 동상이 있어. 발을 두 발을 들은 게 있고 한 발만 들은 게 있고 발을 다 대고 있는 거 있어. 그것도 그 당시에 시작하는데 발을 두 발로 들고 있는 건 전쟁 중에 죽은 거야. 싸우다가. 한 발을 들은 거는 전쟁 끝나고 와서 아파서 죽은 거야. 두 발을 들은 건 평생 잘 살다가 죽은 장군들. 그래서 발 하나에도 뜻이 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림을 갖다 놓고 말 그림을 갖다 놨어요. 지난번에 이거 저기 그래갖고 와갖고 이게 어떤 무조건 말 그림 좋은 자고 남쪽에 갖다 붙인 거. 오 병오에서 오가 말이니까 거기다 붙인 거야. 말 밟고 밟혀 죽어 돈 까지고. 그러니까 알려면 정확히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그런 모양까지도 중요해. 그러니까 정 없으면 집에 돼지 저금통 있잖아.
네.
갖다 놔봐 여기다가 돈 남으면.
어디 때 갖다 놔요?
교수님
북쪽.
북쪽에다 가까운 북서쪽에다.
그거를 나를 보게 아니면 문쪽 상관없어요?
그래서 아무 상관없어. 아무 상관없어. 집안에 있는 거니까.
이 사무실을 보면은 동, 서, 남, 북쪽 이렇게 되는 이쪽.
북서쪽에, 북에서 조금 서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그쪽으로 그게 돼지의 기운이 좋아지는데 언제?
내년, 2월 5일.
2월 5일부터. 2월 5일부터. 주로 바깥에서 생활하는 사람은 내가 집에다 뭘 갖다 놓느냐면 불알추 달린 시계 있지. 띵 하면 땡 되면 꼴록꼴록 나왔다가 또 들어갔다가 시간마다 나와서 하는 게 그게 기운을 바꿔주는 거야. 아무도 없는 집은. 근데 여기 이제 뭐는 그것도 안 되는 사람은 개나 고양이 인형을 두 마리씩 같은 거 그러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그건 안 맞아. 내가 볼 땐 제일 좋은 게 잠자는 방에는 똑딱 소리가 커. 그건 그냥 물을 흘러가는 게 무음이 좋은데 바깥에 있는 건 척척 이거 척척 하는 게 좋아. 특히 동쪽에도 그러면 더 좋아. 소리가. 그래서 가능하면 불알 튀는 시계 있잖아. 그래서 시간 되면 뻑뻑 한 번 울리고 들어가고 뭐 두 번 울리고 들어가는 거. 그 시계가 아무도 없는 낮에는 제일 좋아요. 그래서 혹시 강아지를 키워도 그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 진짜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그래서 그거는 기운을 바꿔주는 거야. 소리가 나면. 쉽게 얘기해서 조용히 있다가 시험문에 누가 아! 소리 하면 다 쳐다보듯이 그런 기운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소리가 반드시 나쁜 거는 아니야. 나쁜 건 뭐냐면 개천에 물 흘러가는 소리가 요란할 때.
차차차차 뭐 시골에 가보면 막 물 흘러가는 소리 있잖아. 그렇게 시끄러운 물소리는 안 좋은 거야. 다시 얘기하면 집안에 숯으로 만든 폭포수를 놓는단 말이야. 왜 놓냐면 그 물의 습기를 조절하고 괜찮아. 근데 그거 오래 놔두면 못 쓴단 말이야. 근데 그게 물 흐르는 소리가 조용히 타고 흘러야지 소리가 나면 안 좋다 이런 거야. 원형 식탁은 천기와 조화로운 관계를 맺는다. 그래서 원은 하늘의 기운이야. 양. 사각은 땅의 기운, 지. 그래서 중국의 북경올림픽 때 하늘을 뜻하는 동그란 운동장하고 사각을 뜻하는 운동장을 친 거야. 그런 마찬가지로 하나의 설명은 그 다음 페이지 그림 봐봐. 직사각형은 이게 목의 기운이야. 정사각형은 토의 기운이고 동그란 건 금의 기운이야. 여기서 조심할 거는 뭐냐면 식탁이 사각형이면 식탁보를 원형을 써라. 식탁이 원형이면 식탁보를 사각형으로 써라. 쓰되 너무 너무 화려하거나 그러면 백색이고 주로 백색이나 흑색 많이 놓는데 그걸 놓되 여기는 유리를 최소화하라는데 유리가 너무 최소화하지 말고 하되 3mm 이상 5mm 두꺼운 걸로 해야 돼. 그래야지 안 깨져. 그렇게 놓으면 그 식탁에 닦아낼 때 굉장히 좋아. 왜냐면 식탁보를 계속 빨든가. 근데 식탁보를 깔고 대부분 요새는 유리를 넣는단 말이지. 유리를 넣는데 하나 여기 이제 식탁보에서 할 건데 오늘 가도 대본 할 거. 오늘 당장 가시면 시간이 되면 숟갈, 젓갈 놓는 것을 구하세요. 숟갈, 젓갈 놓는 걸 구하시되 여러분의 본명궁을 새겨주거나 본명 같은 거. 나무로 된 것도 있고 사기로 된 것도 있고 사기도 검은 색깔 된 거 있고 흰 색깔 있어. 흰 색깔은 금이고 검은 색깔은 수야. 나무는 목이고 여러분이 얼마든지 고를 수 있어. 숟갈, 젓가락을 올려놔라. 그러면 여러분이 신랑한테 올려주면 신랑은 대접을 받는 거고 여러분도 여러분 것 올려놔라. 이건 바로 시켜야 돼. 나는 항상 그거 쓴다고. 식탁, 항상 숟가락 그러면 밥을 먹다가도 숟갈 놓고 젓갈을 놔도 바닥에 안 닿아. 그래서 반드시 숟갈 젓갈 놓는 걸 놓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가운데나 옆에는 그 혹시나 아버님 모시고 사신 부모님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거기 약이 있어요. 밥 먹다 바로 약 먹기 좋게. 절대 올려놓는 건 아니야. 거기다 올려놓으면 병이 안 낫는다고 그래. 그 식탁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서랍에 넣어놓든가 식탁에는 밥 재료만 있는 게 딱 좋은 거야. 그래서 좀 푸짐하게 하려면 거기다 거울을 붙여놔도 좋아. 그리고 조그만 미니 화분 놓는 것도 좋고 제일 좋은 건 거울이야. 그림도 괜찮고 가족사진도 괜찮아. 그 대신 거기에 약은 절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다 집어넣는 게 제일 모서리는 못 앉게 하잖아.
네.
근데 제일 큰 게 이거야. 대부분 이제 자식들이 대학 다니고 이러면 이놈들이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그럼 밥 먹을 때 한마디 한단 말이야. 팅하고 밥 먹을 때 싫은 소리 하면 소화도 안 되잖아. 절대 그래서 침묵은 우리가 밥 먹을 때는 뭐 우리는 말을 잘 안 하잖아 주로. 근데 사실은 대화를 나누는 게 좋다고 그래. 내가 여태까지 우리 딸내미 7살짜리를 식탁에 앉아서 요새는 식탁에 같이 앉혀. 꼭 같이 먹으라고 그래. 같이 먹고 아빠 숟갈 들면 들으라고 하는 거. 그걸 이제 가르치는 예절이거든. 이제 숟갈질 젓갈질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의자를 일부러 사왔어. 이렇게 저기 가서 이케아 가서 높은 거 놓고 같이 가족들이 앉아서 정말 좋은 얘기만 하는 거야. 그때는 될 수 있으면 싫은 소리를 하지 말고 뭐 좋은 소리만 하면 그 식탁이. 그래서 만약에 참 안 돼도 아침 저녁 둘 중에 하나는 전 가족이 모이는 걸 여러분이 만드시면 돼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전 가족이 만나는 앉아서 밥을 식사하는 타임을 만들으라고. 그래서 그 시간을 지키게끔. 근데 대부분 직장을 다니면 저녁 시간을 못 지켜요. 그러면 아침이라도 같이 해요. 학교 가는 학생도 아침은 되는데 일찍 가는 놈, 뭐 고등학생 일찍 가고 초등학생 늦게 가니까 안 맞을 수 있는데 그래도 식사 시간을 맞추는 게 좋아. 그리고 내가 보니까 나는 아침에 인간인데 새벽 4시면 일어나는데 너무 시간이 맞아요. 그 아침 2시간이면 저녁 때 4, 5시간 수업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공부가 잘 돼. 그러니까 뭐 놀아도 뭐 그림을 그려도 그 2시간이 좋으니까 시간을 정해서 6시면 일어나게 하되 반드시 음악으로. 안 비싸 라디오 시간 정해놓고 FM 맞춰놓고 그 시간 되면 뭐 여러분 같으면 5시나 6시에 맞춰놓고 음악이 서서히 나오게 해서 하다 보면 그게 딱 시간이 돼. 그래서 그걸 지키면 건강도 훨씬 좋아. 그리고 그 음악이 나오면서 기운도 바꿔. 양의 기운으로. 불도 들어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반드시 식탁은 건강을 책임지는 거야. 그리고 가족 간의 관계 화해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밥 먹을 때는 제발 자식들 혼내지 마시고
교수님 잠깐만요. 그 영양제 이런 것도 식탁 놓치나요?
될 수 있으면
비타민 C 뭐 이런 거. 밥 먹으면서 먹잖아요.
사실은 식탁에 뭐 놓으라고 그러면 그 정량도 못 놓게 하고 과일만.
과일.
제철 과일 싼 거.
음,
꼭 없는 과일 비싼 거 먹으려고 하지 말고 제철 과일 놔두면 사과 같은 거 아침에 이렇게 놓고서 끓여놨다가 칼 갖다 하나 깎아 먹든가 까먹게 귤 같은 거 좋잖아. 그래서 과일은 항상 놔두면 풍성하다고 그래. 과일은. 그리고 지난번에 말했어. 밥은 어떻게 하라고? 한 숟갈 남기라고.
남기라고.
꼭 남기라고. 한 숟갈 남기고. 그건 꼭 남기고. 팍팍 끓여 먹지 말고. 그리고 정말 건강 생각하는 건 무조건 탄 거 안 먹으면 좋아. 기름 튀긴 거. 탄 거 기름 튀긴 거 안 먹으면 훨씬 오래 살아. 그리고 아침에 입맛이 제일 짠 거를 빨리 느끼기 때문에 좀 쉽게 먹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뭐
근데 이런 원탁은 애초에 좋은 건데도 사각보를 쉬워요.
그래. 식탁 보는 게 쉬워요.
하늘과 땅은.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음조, 음양의 기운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안 나와 있단 말이지. 그런 거 하나 조심하시면 되고.